안녕하세요. 처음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관우 목사입니다. 눈꼽큐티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길을 찾아야 합니다. 길을 찾는 것은 우리 인생에서 선택이 아니라 전부라 할 수가 있어요. 어떤 길을 찾고 또 방향을 결정하고 관계와 모습들을 정할 때 내가 걸어가는 인생길에서 숨이 끊어지는 순간까지 해야 될 우리의 과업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한번 선택하고 마는 것이 아니라 좋은 선택 뒤에 나오는 또 결과에 대한 또 선택들, 그것을 그 열매에 대한 또 선택을 우리가 또 누리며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이 선택으로 인해서 윤택한 삶이 되고 선과 악이 구별되는 여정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좋은 선택을 하기 위해서는 좋은 지혜와 또한 기준이 있어야 될 거라고 믿어요. 오늘도 말씀 통해서 좋은 선택의 여정에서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선택들을 이뤄갈 수 있는 기준을 마련하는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제 에베소 지역에 지금 바울이 이렇게 2차 전도여행을 하면서 고린도 가서 에베소로 가서 여기에서 지금 2년 동안 복음을 전하고 있는 시간들을 얘기하고 있어요. 사도행전 19장 말씀입니다. 27절에 보니까 바울을 통해서 아데미 신전에 있는 은장색 파는 상업이 멈춰졌습니다. 어제는 첫 번째로 마술책들을 다 불태우는 소동들이 일어났고, 오늘 말씀에서는 은장색 모형을 파는 산업이 무너졌어요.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생겨나니까 아데미 신의 여신의 그 모형을 사는 사람도 없고 또 만드는 사람도 없게 됐다. 이렇게 이제 하면서 27절에 보니까 우리의 이 영업이, 그러니까 은장색 조각품을 만드는 영업이 천하여질 위험이 있을 뿐 아니라 그 큰 여신 아데미의 신전도 무시당하게 되고 온 아시아와 천하가 위하는 그의 위엄도 떨어질까 하노라 하더라 했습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이 산업이 위협당하는 그뿐만 아니라 아데미라는 그런 경제적 좋은 상품이 위험이 떨어질까 하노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가운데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처음에 이렇게 소동이 일어났을 때에는 이유가 있었어요. 돈이 안 된다는 거죠.
어려움이 생긴 것입니다. 에베소는 아데미 여신의 상업화로 인해서 거기가 관광 상품으로 이루어진 도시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제 그 도시에서 그 상품이 없어질 위기가 되니까 위협을 느낀다, 이렇게 말합니다. 처음에는 그것이 이제 소동이 일어나는 이유였지만 이제는 그 소동이 도시 전체로 이루어지면서 이유조차 없어진 상태를 말해요. 32절에 사람들이 외쳐 어떤 이는 이런 말을 어떤 이는 저런 말을 하니 모인 무리가 분란하여 태반이나 어찌하여 모였는지 알지 못하더라. 지금 소동으로 온 도시가 지금 신전과 연극장에 모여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다가 죽이려고 막 이렇게 소동을 일어나지만 지금 왜 모였는지 모르는 상태가 됐다. 34절에는 그들은 그가 유대인 줄 알고 단 한 소리로 외쳐 이르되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하기를 2시간이나 하더라. 온 도시가 지금 일어났어요. 실은 바울과 그리스도인들 때문에 지금 이렇게 도시에 소동이 일어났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이 유대인인 줄 알고 있습니다. 지금 이 소동이 유대인한테 났는지 그리스도인한테 났는지, 유대인이 누군지 정확히도 알지 못하고 기독교인, 그리스도인이 누구인지 정확히 알지 못하는데 그냥 하염없이 함께 외치니까, 소동을 일어나니까 함께 사람들이 외쳐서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해서 그냥 이 소동을 2시간이나 했다, 이렇게 나와 있죠. 소동이 일어나면 이유와 명분은 없어지는, 그냥 소동에 참여하는 공간이 에베소 지역의 특징이었다, 이렇게 나타나는 거예요. 한 명의 피해자가 생기면 그 가운데 모든 사람들이 모여서 죽이려는 마음과 상태의 흥미를 느껴서 함께 외치고 죽음을 감행하는 그런 사회가 됐다. 그래서 즐기는 거죠. 이 소동을 즐기는 거죠. 왕따를 하고 이짐을 하고 따돌림을 하는 그런 상태를 즐기면서 이 소동이 지속되기를 계속하면서 더 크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이것을 보면서 아, 군중의 지혜가 전혀 없군요. 보십시오. 나중에 서기장이 나와서 이것을 진압할 때 이렇게 오늘 아무 까닭도 없는 이 일에, 그러니까 지금 전혀 소동할 거리가 되지 않은 이 일에 사람들이 소동을 해서 위험이 되고 불법 집회를 하고 있다. 그러니까 빨리 흩어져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에 그 모임을 흩어지게 하니라 했습니다. 한 사람이 말하니까 그렇게 흩어졌습니다. 만약 명분이 있고 대의 명분이 있었으면 실은 그들에게 이런 것들이 없었을 텐데 그 군중의 소동이 실은 지혜가 없는, 의미 없는, 까닭이 없는 그런 모임이었다. 군중의 지혜가 없습니다. 죄는 여러분 군중의 지성을 낮추게 됩니다. 군중의 지혜가 없어지면 이유 없이 끌려다니고 또 잘못된 지도자를 뽑고 이유 없는 폭력과 소동이 일어나요. 여러분 전쟁을 하는 나라를 보십시오. 언제나 욕심입니다. 욕심으로 인간을 죽이면 안 되지만 여러분 그 욕심이 국가 차원에서 발휘되면 아무 이유 없는 일들로 나라 간의 학살이 주도되고 더 많은 학살과 피해를 주는 쪽이 승리하는 거예요. 그래서 군사 무기가 더 비싸져요. 신기합니다. 군중이 지혜가 없어지면 더 위협적인 거예요. 여러분 예전에 예수를 십자가에 매달려던 군중 소리도 그들이 무엇을 하는지 모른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아무것도 알 수 없는 그런 상태. 공동체의 지성은 하나님께서 임하실 때, 성령 하나님께서 임재하실 때 그 의미와 가치를 새롭게 세워지고 생겨납니다. 그래서 그 지성은 하나님 나라의 지성이고 죄를 통한 욕심을 얻기 위한 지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주님의 영광을 위한 지성이 되고 실은 사랑의 원천이신 하나님을 닮은 지성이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어떤 이익을 얻어내기 위한 것이 아니라 사랑을 주기 위한 지성이 발휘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성은 참되고 의미가 있고 하나 되게 만듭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경계가 없고 벽이 없잖아요. 세계 공통의 가치입니다. 예수라는 존재는 세계 공통의 가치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온전한 군중의 지성을, 공동체의 지성을 갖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나라의 임재가 필요해요. 에베소는 그런 군중의 지혜가 없는 공간이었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지성을 가득 담겨진 그리스도의 공동체가 그 안에 들어가서 그들을 주도했다는 것이죠. 오늘도 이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지성, 공동체의 지성을 돌려받는 오늘도 주님이 주신 그 거룩한 지혜로 공동체를 이끌고 세상을 이끌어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고맙습니다.